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시편 이십 편으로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다윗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시편 이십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편 이십 편은 다윗이 꼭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 앞에 기도와 기도한 내용입니다. 기도한 내용. 다윗은 전쟁에서 한 번도 진 적, 져본 적이 없어요. 참 신기하죠? 우리 전쟁하면 질 수도 있는데, 한 번 정도는 질 수 있는데 그 수많은 백전 백승을 한 거예요. 왜 그러냐? 그 비밀이 여기 있더라고. 보면은 다윗은 전쟁을 할 때 꼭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을 등에 업고 나간 거예요. 그 다윗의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언제나 내 편이다. 문제는 내가 하나님 편에 설 건지 안 설 건지만 결정하면 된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편에 섰다가도 안 섰다가도 섰다가도 안 섰다가도 그렇게 변덕이 부리는 조변석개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하나님 거짓말하지 않아요. 나는 말씀 중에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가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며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하심이 없으시도다. 어찌 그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어찌 그 하신 말씀을 행치 않으시랴. 하나님이 인생이 아니시기에 밥 먹듯이 시건치 밥 먹듯이 거짓말하지 않는다. 반드시 지키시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은 언제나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인으로 와 계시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언제나 백 퍼센트 나와 함께 하신다. 문제는 내가 하나님께 서기만 하면 된다. 그럼 모든 전쟁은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확신을 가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일 절 말씀 봐봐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신다. 환난 날에 내게 기도하라. 그러면 내가 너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전쟁에 나가기 전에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가니까 하나님이 그 전쟁의 환난 가운데 언제나 다윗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승리케 하셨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놀라웠습니까? 사 절의 말씀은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마음에 합하기만 하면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욕심으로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고.
여러분, 칠 절 말씀 보면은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전쟁에 나갈 때 어떤 사람은 군대를 의지하고 말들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나가서 싸우니까 반드시 이긴다는 거죠. 우리 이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 영적 싸움도 하나님 의지하고 나가면 반드시 이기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잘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저들이 모르는 하나님을 내가 모시고 나가니까 어떤 문제나 환경보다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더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싸워주면 게임은 끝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님의 뜻대로 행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여러분 사무엘상 십칠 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사무엘상 십칠 장은 유명한 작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인데요. 여러분, 오늘 다윗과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여러분이 굉장한 영적인 비밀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골리앗을 하나의 곰과 사자로 취급한 것을 보아야 되고요. 사울과 골리앗의, 아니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뭐냐면, 이 사울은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서 전쟁을 치렀고요. 다윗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계산해 놓고 나가서 싸웠다는 겁니다. 그 차이입니다. 오늘 그 좀 잠깐 봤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 보면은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골리앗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사람들은 저 골리앗 때문에 낙담합니다. 사람들은 보이는 문제, 장애물, 환경을 보고 낙담해요. 그래서 다윗이 말하기를, 사울 왕이요, 저 블레셋 사람 때문에 낙담하지 마십시오. 다윗 때문에. 우리는 저 문제 때문에 낙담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산해 넣고 바라보고 문제보다 크신 우리 주님을 찬양해야죠. 절대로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 사울 왕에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 그랬더니 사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다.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다.
이 사울은 눈에 보이는 현상을 따라서 싸우려고 하니까 하나님을 계산하지 않으니까 이 다윗은 초립동 어린 소년으로만 봤지 그 다윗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자 다윗이 아하, 이 사울왕이 나를 어리게 보는구나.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모르고 있구나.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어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내가 신앙적인 고백을 해야겠구나. 그래서 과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서 내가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을 내가 물매로 이겼던 것을 이야기하겠구나. 그걸 이야기. 그래서 나는 저 골리앗을 사자나 곰으로 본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과 만나는 체험이 있어야 돼요. 그 체험이 있으면 과거에도 하나님이 하나님 함께해서 그 문제와 어려움을 이겼는데 이까지 문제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왜? 과거에 하나님 나와 함께해서 그 문제를 다 이긴 사실을 경험하니까. 그런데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은 문제만 바라보고 그냥 간이 썰렁하고 낙담하고 그냥 절망하고 입에서 원망 불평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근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거기 보십시오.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니까 그가 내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응? 그러니까 이, 이 다윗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의문이 생긴 거야. 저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이 감히 하나님의 군대 이름을 모욕해? 내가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굉장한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보십시오. 얼마나 놀라운 고백을 했는지 삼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야, 하나님이 과거에 나와 함께 하셔서 이 사자나 곰의 발톱에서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셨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었어요. 신뢰하는 믿음이. 신뢰하는 믿음이. 그래서 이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기 때문에 저 블레셋과의 싸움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고 함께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담대한 거죠. 담대한 거죠.
그래서 사울이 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응? 다윗은 열린 눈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바라본 거죠. 하나님, 이 승, 이 싸움은 내, 내가 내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싸움이다. 자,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이 골리앗은 다윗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하지만 다윗은 자기와의 골리앗과의 싸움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의 골리앗과의 싸움이다. 그러니 그 싸움은 당연히 하나님이 이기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우습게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외모를 보고. 그러나 그들이 못 본 게 있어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못 본 거예요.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너 나를 우습게 보지 마. 어? 너가 나를 잘못 봤어. 너가 나를 우습게 본다는 건 너가 하나님을 우습게 본다는 거야. 하나님이 가만히 있지 않아. 우리는 절대로 영적 싸움에서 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웠더니, 갑옷을 입혔더니 그 맞지가 않아요. 싸울 수가 없어요. 나가서. 여기서 여러분 영적인 비밀을 깨달아야 하는데요. 여러분이 영적 싸움에 있어서 이 성경의 삼만 이천오백 가지 말씀은 로고스 말씀인데 그 말씀 가지고는 우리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당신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을 받으세요. 다윗이 봐요. 다윗이 이 사자나 곰을 이길 때 물매를 돌려서 항상 자기가 가지고 있는 레마를 받고 나가서 싸워서 이기잖아요. 우리도 여러분이 하나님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을 주면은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이 꺼지는 한이 있어도 그 말씀에 서서 걸어가기 때문에 넉넉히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의 워낙 사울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도 아주 키가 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갑옷이 안 맞겠죠. 어린 다윗에게는 투구도 안 맞고 칼도 안 맞고 다 벗고 자기가 사자나 곰을 칠 때 이겼던 그 물매와 돌을 가지고 이 골리앗에게 나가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에 세우면서 다윗에게 점점 가까이 오니까 블레셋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워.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아가오느냐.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와 들짐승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여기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요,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눈에 보이는 삼 차원의 현실 세계만 보고 깔봐요. 저희 별 볼 일 없는 놈이 나에게 다가와.
너 임마 뭐 네가 가진 게 뭐가 있다고 너 별 볼 일 없어 보이구만. 왜소하고 너가 나와 싸울 수 있을 것 같아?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봐요. 그런데 그들이 보지 못하는 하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거죠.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십오 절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나는 내가 너와 싸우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가서 하나님이 너와 싸우는 거야 이놈아. 그렇게 담대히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요, 세상 사람 보는 이 장애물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어떠한 환경이 다가와도 그 문제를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그 장애물보다 문제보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더 큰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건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다윗이 골리앗과의 말싸움에서 이긴 걸 아셔야 돼요. 말싸움에서. 이건 신앙 고백의 싸움입니다. 여러분이 사탄 마귀와 말싸움에서 이기십시오. 말싸움에서. 그 신앙 고백에서 싸워서 이기십시오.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하고 나니까 사탄과의 말싸움에서 이겼잖아요. 예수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 배고프지? 사십 일 금식했으니까 이 떡덩이가 돌덩이가 돼서 먹어라. 그 말싸움에서 예수님이 말씀으로 이겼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천하 만국을 보이면서 너 내가 절하면 이 천하 만국을 너에게 줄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외에는 경배할 대상이 없느니라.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말싸움에서 이겼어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도 지금 이 골리앗과의 말싸움에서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그 말싸움에서 이겼어요. 말싸움에서. 아들아, 염려하지 마. 내가 기도하고 있잖아. 하나님 너의 편이야. 그까진 거 아무것도 아니야. 너 사람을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무서워해. 왜 보이는 현상을 보고 낙담해? 그럴 필요 없어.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면 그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담대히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육 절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봐요. 이 다윗은 지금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잖아요. 이 싸움이 다윗 자신과의 골리앗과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골리앗 싸움, 싸움인 것을 이 다윗이 신앙의 입술로 고백하고 말한 거예요. 이게 그게 이 전쟁의 승리가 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거기 줄쳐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선포하기를 원한다. 내가 이기는 것은 하나님이 이기는 것이고 내가 이겨서 영광 받는 것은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한다. 그래서 나는 반드시 이겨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마귀에게 얻어터지고 세상 사람들이 얻어터지는 것은 내가 얻어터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얻어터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이거 다윗이 얘기합니다. 내가 이기는 것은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는 것이고, 그것은 내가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거예요. 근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자기, 자기가 잘나서 잘된 줄 알고 그 영광을 하나님 걸 가로채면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영광을 주지 않습니다. 그럼 뭐라고 말합니까? 사십칠 절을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거기 줄쳐 보십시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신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야, 다윗이 주권이 세워진 걸 아니에요. 전쟁은 누구에게 속했다고요? 여호와께 속한. 여러분의 인생은 누구에게 속했어요? 여호와께. 여러분의 자녀의 인생, 남편의 인생, 여러분의 삶의 인생은 누구에게 속했어요? 그것이 주권이 세워진 기도예요. 주권이 세워진 고백이에요. 응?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다 누구의 손에 있나이다? 여호와의 손에 있나이다. 그러니까 이 다윗은 보십시오. 우리의 싸움, 너와 나의 싸움은 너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나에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전쟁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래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이 전쟁은 이미 이긴 것이다. 야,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나갔어요. 여러분 자녀들이나 남편이 나가서 세상과 싸울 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나가면 이미 싸우기 전에 이긴 거예요. 이 다윗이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그랬더니 승리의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사십팔 절 사십구 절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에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여기에 정확하게 돌이 돌려서 쏘았는데 여기 들어가고 말았어. 돌이 이마를 뚫고 들어가니까 천하장사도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죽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경험이 있다면 어떠한 환경과 어려움이 다가와도 과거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를 주신 하나님, 승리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에서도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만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 선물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